칠월은 정말 저에게 혹독한 시련의 한 달이었습니다. 파리 출장 가서 어이없는 일도 당하고 심적으로 좀 위축되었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몸무게도 유월 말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팔십삼 킬로그램으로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다행히 구독자 수는 백칠십 명에서 이백이십사 명으로 오십사 명 늘었습니다. 구독자 수 증가율과 제 몸무게가 꼭 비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고독한 식탐맨의 맛집 여행 밴드의 성장세가 놀랍습니다. 유월 말부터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시더니 벌써 오백 명에 가까운 회원들이 가입하셔서 글도 많이 올려주시고 좋은 맛집 정보도 교환하고 있습니다. 가입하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앞으로 맛있는 곳 선정해서 가끔 번개도 하면서 친목도 쌓고 오프라인에서 좀 더 밴드 모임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해볼 생각입니다. 이달에 가본 맛집들 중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맛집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고 분위기 좋은 식당 두 곳과 최강 가성비 식당 한 곳을 선정했는데요. 아직 고독한 식탐맨의 맛집 여행 유튜브 채널 구독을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용산 용리단길에 있는 야스노야와 마포 상수동에 있는 홈프럼귀라는 레스토랑인데요. 두 곳 다 음식 맛이 정말 좋은 레스토랑들이었습니다. 야스노야는 후암동에 위치한 본점 외에도 신용산에 업장이 하나 더 있어 교통편이 편하고 새로 생겨 깔끔해 보이는 신용산점으로 갔습니다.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영업을 시작하는 곳이고 전화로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사 인 테이블이 두 개 있는데 모두 예약이 완료된 상태라 다찌에서 먹어야 했습니다. 기다리다 다섯 시 반이 되자 들어가서 자리를 잡았고 한 팀씩 맞는 서버분들이 있어서 응대도 해주시면서 고기도 직접 구워주셔서 정말 편하게 먹다 왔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징기스칸 양갈비와 샷보로식 스프카레를 주문했습니다. 화로도 범상치 않게 생겼습니다. 세팅이 시작되고 희한하게 기계로 소금을 갈아주시네요. 히말라야산 암염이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땅콩 위에 살포시 젓가락을 놓아둡니다. 먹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여성 서버분이 양갈비를 너무 알맞게 맛있게 구워주셔서 고기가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 이렇게 토마호크 스테이크처럼 생긴 양갈비인데 맛이 웬만한 한우 투뿔 소고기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잡내는 하나도 없었고요. 소금이나 와사비를 찍어 먹으니 찌란이나 향신료도 없어서 향신료 싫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좋아할 듯 합니다. 맥주 한잔 하면서 맛있는 양갈비와 스프카레도 즐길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식당이었습니다. 스프카레는 매운맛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었는데 중간 단계로 시켰고 레몬밥이나 마늘밥이 있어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또 저번 주 금요일엔 맛집 모임 정보가 있었습니다. 마포구 상수동의 퓨전 레스토랑 홈프럼귀에서 모였는데 무엇보다 분위기가 좋은 바 레스토랑이었으며 메뉴들 또한 창의적으로 재해석된 퓨전 요리들로 가득해서 입도 즐겁고 눈도 즐거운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말고 바로 되어 있어서 다음에 이곳에서 먹으면 바로 만취돼서 실려갈 듯 합니다. 아프리카 남아공에서 건너온 과실향 듬뿍 나는 화이트 와인과 시그니처 메뉴인 가리비구이로 시작해봅니다. 베트남식 고수가 들어간 이태리 리조또, 이거 정말 퓨전의 극치였는데요. 자다가 또 생각나는 맛이었습니다. 고수와 리조또가 이렇게 어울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신기하고 새로운 맛이었습니다. 한국식 항정살을 두툼하게 구워내 태국식 피시소스와 막 같이 먹으니 이건 정말 새로운, 새롭네요. 피시소스 구입해서 직접 바베큐 해먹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치킨인데 쯔란 같은 향신료를 뿌린 치킨이 나왔습니다. 다만 옆에 있는 무는 좀 안 어울렸던 것 같고요. 상큼하게 만든 짜사이 같은 걸 주셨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치킨이 원래 좀 짠데 그 위에 향신료 쯔란을 얹어 먹으니 조금 짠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차라리, 어, 옛날 통닭식 치킨 말고, 어, 바베큐식 통닭으로 해서 쯔란을 뿌려 먹었으면 상당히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양고기를 갈아 큰 시가 모양의 스프링롤로 재해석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강한 중동 남성의 향기가 나서 그랬는지 몇몇 분들은 떨어져 나가셔가지고 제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었네요.
이곳 퓨전 음식들을 맛보니 왠지 아프리카에서 아시아, 유럽, 중동까지 지구 반바퀴 정도 돌고 온 맛이었습니다. 이외에도 고무장갑 손가락 모양의 리코타 치즈 파스타와 돼지 앞다리살도 있었는데 호불호가 좀 있었고요. 포만감을 주었던 갈매기살 스테이크는 괜찮았습니다. 평소 항정살이나 갈매기살 뭐든지 얇게 썰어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서 먹으니 식감이나 맛 모두 새롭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퓨전 음식 사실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여기 다녀온 후로 생각이 확 바뀌었네요. 퓨전 음식 not bad에서 why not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차로 간 리플레이 엘피바. 커다란 아날로그 스피커가 있어서 엘피판의 음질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곳입니다. 제가 신청했던 글렌 메데이로스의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는 안 틀어주셨지만 칠공팔공 세대의 감성 정말 최고였습니다. 레트로 감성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곳 추천드립니다. 이런 다찌에서 먹으면 뭐든 다 맛있게 느껴지는 걸까요? 다 함께 치어스 하면서 너무 반가웠던 모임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간만에 동호회 활동하고 나서 느낌이 참 새롭네요. 이십 대 땐 이런 모임 방장을 자주 맡아서 모임을 주도하곤 했는데 이렇게 또 이십 년이 지나 다시 또 하게 되는군요. 운명인가 봅니다.
어느 날 저녁에 택시를 타고 집에 가던 중에 택시기사님께 이 동네 맛집을 좀 알려달라고 여쭤봤더니 추천해주신 식당에 들렀습니다. 다른 식당들은 반찬도 재활용하는 곳이 많은데 이곳만큼은 안 그런다며 오랜 단골을 소개해 주셨네요. 참 감사합니다. 이곳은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진미기사식당입니다. 저도 아이들 데려가서 갈치조림하고 제육볶음 하나씩 시켜 먹었는데 여기는 메뉴당 무조건 돌솥밥이 하나씩 나와서 상당히 맛있었고 반찬들도 저렇게 따로 떠서 먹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 재활용의 어떤 그런 위험도 없습니다. 게다가 아이들 왔다고 계란 후라이까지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런 곳이 진정한 맛집이 아닐까 합니다. 싸고 맛있고 깔끔한 곳. 갈치조림도 물을 팍팍 넣으셔가지고 매콤하게 만드셨고 반찬도 정말 정갈하고 맛있고 다만 반찬을 남기면 벌금을 물어야 하니 먹을 만큼만 떠가시기 바랍니다. 잘 익은 제육볶음에 갈치조림은 밥을 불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또 재방문하였습니다. 재방문하여 삼겹살도 먹었는데 이 인분에 이만 원이었고 정말 저렴한 데다가 찌개도 공짜로 주는 이벤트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청국장을 선택해서 삼겹살도 이 인분 같이 먹었고요. 저는 돌솥밥 매니아라서 이곳 정말 자주 올 것 같습니다. 특히 혼밥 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최고의 식당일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근처에 있는 사일구 왕십리 곱창도 상당히 맛있는 맛집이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곱창집이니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칠월 말부터 휴가라서 올해는 강원도 쪽으로 휴가를 떠날까 합니다. 특히 해변이 이쁘다고 해서 해변 바로 앞 리조트를 예약했는데요. 여행은 계획을 짤 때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 관광지나 맛집들을 검색해보고 동선을 체크해봅니다. 이번 휴가 땐 특히 강원도 치악산에 위치한 구룡사에서 템플스테이도 신청해놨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는 템플스테이, 생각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복잡했던 머리, 생각들, 그리고 근심 걱정들 다 날려버리고 오겠습니다. 다음 브이로그는 아마도 식탐맨의 여름휴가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재밌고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